오늘 수업은 걸렀는데. 야, 그 136, 이 조건, 그, 뭐야. 불안불안하다. 아니, 그리고 뭔가 니네 웃는 소리가 너무 웃겨. 진짜로. 장, 장진원 웃는 것도 되게 웃기게 웃더라. 바보같이 웃어.
아니, 이거
저 새끼는 진짜 말할 그게 아니고. 그래서, 하여튼 뭐 더. 자, 여기 다시. 모든 실수라는 키워드 등장했지. 그러니까 항등식 문제일 거야. 그리고 항등식 문제일 것이고, 기역, 니은, 디귿이 아니니까 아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수치 대입으로 풀릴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거야. 이런 건 이제 어려운 문제 뭐니 푸는 팁이니까 암기를 해야지. 어찌 보면 절대 조건 중에 뭐 하나인데 다시 얘기를 할게. 모든 실수라는 키워드가 등장을 했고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아닌 객관식, 주관식 같은 문제니까 <clears throat> 난이도가 있고 그러면 아마 이제 수치 대입으로 풀릴 확률이 뭐지 상당히 높아. 이게 일단 첫 번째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오늘 냈냐? 아닌가? 두 번째 개념이 야 실수 체계 내에서 제곱의 합이 0이다라는 건 똑같은 얘기지. A, B가 뭐다? 요 두 가지 개념을 한번 합쳐볼게. 두 가지 개념을 합쳐가지고 29번인데 한번 편하게 가봅시다. 29번인데 그 뭐야 편하게 가봅시다. 야 일단 x에 뭐 집어넣을게요? 하고 그래야지 이 부분이 빵이 될 거니까. 자, 그래서 x에다가 <clears throat> 0 대입하면은 P1의 제곱 더하기 Q0의 제곱이 빵이다. 그래서 x에다가 1 대입하면은 뭐야? P2의 더하기 요게 되겠지. 여기까지만 됐고 그러면은 아 이거 둘 다 Q냐? 쏘리. 문제 봐, 문제. 음. 야, 그리고 아까 말했지. 제곱 실수 체계 내에서 제곱의 합이 0이다라는 건 똑같은 이야기라고. A, B 둘 다 뭐다? 0. 그래서 우리는 1번식에서 봐봐. 제곱의 합이 0이니까 제곱의 합이 0이니까 요 형광펜 친 애들이 죄다 얼마가 될 것이다. 이 될 거라는 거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지. Q1, 뭐야? Q0, 그리고 뭐야? Q2가 모두 네, 빵이다라는 거 네, 잡아냈어. QX 몇 천이야? 빙고. 뭔가 될 것 같지, 그러면? 지금 QX가 3차전이야.
그러니까 최고차항계수 안 가르쳐줬나? 오, 날로 먹는 문제인데 뭐야 문제가? QX가 그러면 1번 조건에 따라서 이거 되든가 하겠지. 됐고, 구하라는 건 근데 뭐냐? PX를 QX로 아우 지저분해지기 시작했구만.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하여튼 뭐 R3을 구하라네. 그럼 대입해보자. 다시 다시. 야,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PX를 Q로 나눈 나머지지. 그러니까 어쨌든 P를 뭐지 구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여기다 대입해야 되잖아. 짜증은 난다만 해볼게. 자, 그러면 QX 플러스 1은 참고로 X 대신에 X 플러스 1 대입하니까 요거지. X 대신에 X 플러스 1 대입하니까 뭐야? 이거지. 이거를 여기에다 대입할게. 왜 PX 구하기 위해서 대입할게. 자, 그러면은 뭐냐? 요 놈은 x제곱 x 플러스 1제곱 x 마이너스 뭐 1제곱 될 것이고, 요 놈은 x마 1제곱 x제곱 x마 2제곱이 될 것이고, 오른쪽은 이거고. 되네. 지금 파랑이하고 보라돌이 보면은, 파랑이하고 뭐니 보라돌이 보면은 공통 인수가 x제곱하고 x 마이너스 뭐야 1제곱 있지. 파랑이하고 보라돌이 보면 그럼 묶어줄게. 묶어줄게. <clears throat> 묶어주면은 x제곱 x마 1제곱 그리고 남아있는 거 뭐야? x 플러스 1제곱 남아있는 거 뭐야? x마 2제곱 요 놈이 있잖아. 끝났지 그러면. 양변 이 새끼 약분 가능하지? 양변 이 새끼로 뭐야? 약분 가능하지? 그러면 뭐야? Px가 지금 이거 약분할 거다 이렇게. 그럼 px가 xx마1 그리고 뭐냐 요놈 2x제곱 마 2x 더하기 5인가 모시기가 뭐야 되든가 하겠다. 나 아직 끝이 아니구만. 뭐 구하래 얘네들이. <clears throat> 이 지금 문제에서 궁극적으로 구하라는 게 뭐야? 이 새끼를 뭐로 나눈? 와우. 이거 근데 생각 없이 풀기에는 조금 아니지. 지금 px가 4차고 다시 px가 4차고 qx가 그 뭐냐 3차니까 나누기 하면 답이야 나올 텐데 그거는 조금 아니지. 보자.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얘를 qx가 요거지.
<clears throat> 예구하라고 뭐니 하고 있지. 됐고. 느낌이 왔으면 좋을 텐데. 뭐라고 하지? 야, 예를 들어서 이 새끼를 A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야? 왜 알지? 나누는 수와 똑같은 게 존재하는 항에서 나머지 발생해, 안 발생해? 자, 맨날 나오지. 그래서 내가 맨날 강조했던 거야. 하여튼 야, 구하라는 게 노랑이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지. 근데 분명히 이걸 뭐라 말하긴 애매한데 뭔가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자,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야? 노랑이. 노랑이는 요 놈이지. 얘를 뭐로? 분홍이로. 야, 근데 분홍이하고 노랑이 보니까 이 부분은 지금 뭐야? 공통이지. 여기가 뭐야? X마? 요 자리에 뭐가 있으면 좋겠냐? 이런 지저분한 식이 아닌. 마이너스 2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느낌상. 안타깝게도 없어, 물론. 근데 봐봐. 야, X마 2는 X하고 2가 당연히 차수 얼마 차이 나냐? 1 차이 나지. 그러면서 뭐랄까, 계수의 비율이 서로 몇 배야? 마이너스 2배지. 뭔 말이야, 봐봐. 뜬금없지만 난 이 짓거리 할래. 여기다 뭐 할 거야? 빼기 2x 더하기 2x 일단 뭐야? 해줄 거야. 뜬금 없게 느껴질 거야. 그리고 뭐 해줄 거냐면, 그리고 뭐야, 뭐 해줄 거냐면, 이 새끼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 새끼가 뭐야, 마음에 안 들어서 빼기 9 더하기 9 해줄 거야. 그러면 나머지는 x 곱하기 x-1 곱하기 9가 될 거야. 내 생각에 이 문제의 또 킬 포인트는 이 부분이거든. 내 생각에 이 문제의 또 포인트는, 킬 포인트는 뭐냐, 이 부분이거든. 자, 방금 내가 뭔 짓거리를 했는지 뭐니 해석을 해줄게. <clears throat> 요게가 무슨 짓거리를 뭐야 했는지 해석해줄게. 자, 문제에서 노랑이를, 문제에서 뭐니? 노랑이를 분홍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라고 하지. 그럼 가장 좋은 거는 뭐야? 그러면 다시, 야, 그러면 가장 좋은 거는 노랑이가 분홍이의 배수로 이루어져 있으면 뭔가 문제가 엄청 깔끔해지겠지. 다시 얘기를 한다. 지금 문제에서 <clears throat> 구하라고 하는 게 노랑이를 분홍이로 나눈 나머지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 가장 나이스한 상황은 이런 상황일 것 같아. 예를 들어 노랑이가, 어? 예를 들어 뭐야? 노랑이가 분홍이 곱하기 분홍이 뭐야? 곱하기 뭐 4 더하기 분홍이 곱하기 2 더하기 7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 칠게 그냥 편의상. 다시 야, 예를 들어 노랑이가 분홍이 곱하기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 blah blah 플러스 뭐 3 이런 형태라 치자. 야, 그러면 노랑이를 분홍이로 나누면 여기서 나머지 나와 안 나와? 나머지는 그냥 뭐 돼? 지금 요 느낌으로 갈 거야. 요 느낌으로 가볼 거야. 뭔 말이냐면 봐봐. 지금 노랑이가 지금 뭐니? 노랑이가 x x 마일 그리고 뭐냐? 2x제곱 <clears throat> 마 2x 더하기 5지. 근데 분홍이 요 부분은 얘랑 똑같지? 야, 그러면 봐봐. 봐봐. 야, 그러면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야. 야, 그러면 이 부분이 요 부분이 뭐로 이루어져 있다라면? x마 2로 이루어져 있으면 나머지 발생 안 하겠지. 근데 여기 x마 2가 있어 없어? 근데 x마 2를 이런 느낌으로 바라봐. x마 2는 차수가 얼마 차이 난다? 하나 차이지. 계수가 몇 배 차이야? 계수의 비율은? 마 2배지. 봐봐. 야, 이 두 개는 차수가 얼마 차이나? 하나 차이지. 근데 계수의 비율이 계수가 몇 배 차이야? 마 1배지. 그럼 말이 돼, 안 돼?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마 2x가 아니고 얼마면 좋겠냐? 그래야지 계수가 몇 배 차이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다 뜬금없이 뭔 짓을 할 거야? 빼기 2x하고 뭐야? 플러스 2x를 해줄 거야. 왜 그러면 이 새끼는 2x제곱 마 4x지. 야, 그러면 이 새끼는 얘랑 사실은 어때? 그럼 여기서 나머지 나와 안 나와? 그럼 지금 괄호 안에 남아있는 게 그러면 괄호 안에 지금 뭐, 아이고, 아이고야. 자, 그럼 괄호 안에 지금 뭐 남았어? 2x 더하기 뭐 남았어? 근데 이거 근데 마음에 들어 안 들어? 그치? 왜 이게 있어야 되잖아. 얘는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5가 아니고 2x에 뭐가 있으면 좋아? 빼기 4. 그래서 빼기 4하고 아마 뭐 하겠어? 야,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나머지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럼 실질적으로 남은, 그러면 요 놈만 남지. 이 새끼는 뭐 어떻게 더할 수 없지. 어떻게 더 해줄 수가 없지. 그래서 얘는 이거잖아. x 곱하기 x 마일 곱하기 요 부분 더하기 요 부분. <clears throat> 이렇게 했잖냐. 근데 얘랑 얘 곱하면은 얘랑 얘 곱한 거는 분홍이랑 똑같지. 나머지 발생 안 하지. 얘랑 얘 곱한 건 분홍이랑 사실은 똑같지. 나머지 발생 안 하지. 얘랑 얘 곱한 거는 분홍이랑 다르지. 그래서 나머지가 그냥 9 곱하기 뭐인 거야?
이거인 거야. 내가 거기 내가 달아둔 풀이 그 카톡으로 확인하는 게 좋을 거야. 색깔펜이니까. 그 3번 과정에서 떠든 게 그런 내용이거든. 3번 과정에서 뭐니 떠든 게 그런 내용이야. 3번 과정에서 뭐니 떠든 게 그런 내용이거든. 근데 이거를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하잖냐. 그래서 내가 거기 풀이 단 거에 보면 막 그렇게 뭐니 적혀 있을 거야. 뭐 거기 위에 3번 과정, 3번 과정인가? 3번 과정 보면 위에 myx 플러스 2x 달라붙어 있고 막 그럴 거야. 그러니까 이건가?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적어놨다고. 카톡으로 날린 게 더 좋을 거야. 모든 실수라는 키워드 보고 수치 대입 들어가서 x에 뭐니 1하고 0 대입한 게 뭐 하여튼 요 과정. 여기 보면은 빼기 2x 플러스 2x 이렇게 해줬어. 왜? 왜 빼기 2x를 뭐니 해야지 얘가 뭐냐? 2x제곱 마사 x 되잖아. 그러니까 x마 2의 배수가 되잖아. x마 2의 배수. 예. 그리고 여기 빼기 9 플러스 5를 했어. 빼기 9 뭐야? 플러스 9를 했어. 왜 그래야지 요 놈이 모여서 그래야지 뭐 얘가 모여서 2x 마사 x 마이너스 2의 배수가 되잖아. x 마 2의 뭐야? 배수. 아니 요거 하나만 남으니까 그래서 나머지가 얘랑 얘 곱한 이거는 해석할 줄 알아야 돼. 해석할 줄 알아야 되고 뭐 내 생각에 여기서 같은데. 하여튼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쓰인 개념이 그거야. 나누는 수와 똑같은 게 존재하는 항에서는 나머지 원이 발생 안 한다. 맨날 써먹잖아. A 단계에서부터 조금 뭐 준킬러 이상의 문제들은 무조건 그 개념이었어. 나누는 수와 똑같은 게 존재하는 항에선 그 뭐야 나머지 발생 안 한다. 말한 거 뭐냐. 됐지요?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야. 마지막으로 하나 더. 그 몇 번이더라? 아까 건너뛴 게 오케이. 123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123번. 어렵더라고 엄청. 어. <clears throat> 외우지 않으면 아마 못 풀 거야. 이 문제는. 퀄 자체는 괜찮은데. 자, 어쨌든 봅시다. 123번이야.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최고차항의 진짜 이건 뭐 하여튼 너네가 문제집 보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그 2차식 fx가 있대. 120번이 3번 보니까.
그리고 x마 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1, x마 2로 나누었을 때 뭐 q2. 보니까 미지수가 뭔가 지금 엄청 많거든. 가나 조건을 또 봐도 뭐 등장하는 놈들이 뭐 q1 1, q2 1, 뭐 f2, 하여튼 뭐 난리도 아닌 것 같아. 자, 어쨌든 몫나머지 등장했으면 이유 없지. 검산식부터 들어가야지. 검산식 세어보자. Fx를 x 마이너스 뭐야 1로 나누었대. 그랬더니 몫이 뭐야 q1x라고 했어. 나머지는 보통 우리가 r이라는 미지수 설정하잖아. 근데 지금 미지수가 뭔가 너무 많아. 그 편의상 그냥 f1이라고 할게. 다시 말할게. 우리 이 정도는 알잖아. 뭐를? Fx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는 뭐다라는 거. F 알파라는 거. Fx를 x-1로 나눈 나머지는 f 뭐야? 1이잖아. 그래서 보통 요 자리를 미지수 r 같은 걸로 설정하는데 미지수가 너무 많아서 그냥 r, f1이라고 많이 설정할게. 그리고 <clears throat> 거기 두 번째 줄 또 보면은 그 뭐야? Fx를 x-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2x 나머지를 f 뭐냐? 2라고 하지. 두 번째 줄 보니까 또 뭐야? 이런 얘기가 적혀져 있네. 그리고 봅시다. 그 나 조건을 보니까 다시 얘기를 할게. 나 조건 보니까 x 나 조건을 써먹으려면은 x에다가 뭐냐 1 대입하든가 해야겠지. 나 조건을 써먹으려면 x에다가 1 대입하든가 해야겠지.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요게 x에다 한번 1 넣어볼게요. 아무 생각 없이 요게 x에다 1 넣어볼게요. 그럼 f1은 마이너스 q21 f2가 돼주든가 뭐냐 하겠다. 야, 근데 나에서 그런데 뭐니? 나에서 뭐라고 가르쳐줬냐? 문제 봐봐. 나에서. 아, 나란다. 쏘리. 가에서 뭐라 가르쳐줬냐? Q21이랑 F1이 어떻다? 어, 오케이. 가에서 뭐라고 가르쳐줬다고? Q21하고 뭐? F2 뭐니? 같지. 이 두 개 같지. 이 새끼 뭐 돼야 돼? 어, F1이 그래서 뭐네? 0이지. 이 새끼 지금 뭐야? 0이지. 여기까지 뭐야? 됐지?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적어보자. 뭘 적냐면, 잠깐만.
미안할 만들지 거지.
최고.
하여튼 야, 다시 또 그냥 돌아가서 뭐냐. 첫 번째 조건이지. <clears throat> Fx가 문제에서 몇 차라 가르쳤지, 근데? 2차라고 뭐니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뭐래? 다시 얘기를 할게. 야, 방금 우리 F1이 빵이랑, 이 새끼 뭐야? 빵이란 거 잡아냈지. 그래서 원래 요 자리에 있었던 이거 그냥 무시할 거야. 여기까지만 됐고. 그리고 이제 그 문제에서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라고 뭐니 가르쳐 줬기 때문에 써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는 요 q1x 자리에다가 뭐야, x-1을 집어넣을래. 여기까지 뭐냐? 됐지? 문제에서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식이라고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q1x 대신에 x-b 같은 걸 하나 <clears throat> 넣어볼 거야. 여기까지 뭐야? 됐고. 그리고 뭐냐, 요 3번식 기준으로 x에다가 3번식, 자꾸 헷갈리 꼬이냐? 자, 그리고 그 뭐야? Q21이 가에서 뭐래? F2라고 뭐니 했지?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자, 그러면 Q2 뭐냐? 1은 갑자기 헷갈리냐? Q21이 F 2고, 아, 오케이, 됐다. 야, F2는 여기 X에다 2 넣어볼게. 여기 X에다 2 집어넣으면 뭐지? 2 마이너스 뭐야? B지. Q21이 요거라는 것까지 뭐냐? 됐고. 그리고 뭐냐? 봅시다. 아, 다 있네, 그러면. 야, 뭐가 다 있냐면 나에서 뭐 가르쳐줬어? 다시 말할게. 나에서 뭐 가르쳐줬어? Q1 나에서 Q1 1 더하기 Q21이 얼마다? 2라고 뭐니 가르쳐줬지. 야, 근데 이 새끼는 노랑이 X에다 뭐 집어넣어? 오케이, 1 빼기 B지. 이 새끼는 분홍이 X에다 뭐, Q21은, 아, Q21은 그리고 말 그대로 뭐야? 2마 B지. 그게 얼마다? 오케이. 2B가 그러면 얼마야? 오케이, B 구했지. 뭔가 그러면 해결되겠지. 방금 B가 뭐야? 마 2분의 3인가 얼마라고 뭐니 구했지. 여기까지만 됐지? 끝났네, 그러면. 야, 문제에서 지금 궁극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였지?
그럼 너네 요 3번식 x에다가 그 뭐니 3 대입하면 되지. 3번식 x에다가 3 대입하면 뭐야? 2 곱하기 3마 b지. 됐고. 근데 b가 요 놈이지. 대입하면 2 곱하기 이거지. 답이 그래서 얼마야? 이거 혼자 풀면 절대로 못 푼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올해 내가 본 문제들 중에 연립하는 과정이 이렇게 지저분한 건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 연립하는 과정이 이렇게 지저분한 건 올해 처음 봤어. 올해 처음 봤어. 이게 그나마 좀 뭐 내 기준에서, 나의 기준에서 그나마 좀 깔끔하게 뭐지? 연립하는 순서대로 내가 지금 들어가서 이것도 뭐 물론 깔끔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나마 조금 편하게 답이 나왔는데 혼자 하면 아마 절대 안 풀릴 거야. 아까 주간 테스트를 봤으니까 알 텐데. 이거는 그래서 뭐니? <laughs> 외워야 된다. 결론은. 하고 싶은 말의 요지는 그거였어. 외우면은 그나마 좀 깔끔하거든, 이 문제가. 근데 안 외우면 안 풀려. 안 외우면 연립이야. 안 외우면 아, 뭔가 문제 딱 보고 족밥 같아. 좀 쉬워 보여. 근데 절대 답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많이 적어둔 거야. 123번. 나올만 하지. 나올만 하지. 왜? 외웠으면 빨리 풀리는데 외우지 않으면은 안 풀리는 문제거든. 시간 잡아먹는 거니. 문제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네. 그리고 잠깐만. 어. 아까 121번 됐고 <clears throat> 어. 야, 122번은 포인트가 이거였지. 다시 122번은 나 조건 보고, 아이고야. 122번은 나 조건 보고 어떤 생각 들어야 돼? 합? 그치. 차해야 되고 6차이 났지. 근데 거기다 또 포인트가 그거였지. 얘가 얘를 단순하게 플러스로 처음에 해석할 수 있어. 근데 그 다음에 뭐 붙여가지고 둘 다 붙여서 해석하는 걸 외워야 되지. 거기까지만 하면 그 다음은 뭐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123번은 외우라고 뭐니 했고, 124번 뭐니 너네 혼자 해보고, 125번 같은 경우도 딱히 뭐니 별거 없었고, <clears throat> 120 뭐야. 6번도 됐고 됐고. 오케이요. 뭐 하다가 안 되면은 질문을 뭐지 해보면 될 것이고. 그리고 그